어서오세요. 별이 퀴즈 공작소입니다. 별이 틀린 그림 찾기. 문제는 총 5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3곳을 60초 동안 찾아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찾았던 정답을 잊을 수도 있으니 댓글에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. 정답은 생각보다 쉬운 곳에 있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. 화이팅! 자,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다음 문제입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찾았던 정답을 잊을 수도 있으니 댓글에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. 정답은 생각보다 쉬운 곳에 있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. 화이팅! 자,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다음 문제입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찾았던 정답을 잊을 수도 있으니 댓글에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. 정답은 생각보다 쉬운 곳에 있습니다.
30초 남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. 화이팅! 자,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다음 문제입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찾았던 정답을 잊을 수도 있으니 댓글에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. 정답은 생각보다 쉬운 곳에 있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. 화이팅! 자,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다음 문제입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. 찾았던 정답을 잊을 수도 있으니 댓글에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. 정답은 생각보다 쉬운 곳에 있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. 화이팅! 자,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
벌써 다 찾으셨어요? 수고하셨어요. 별이의 틀린 그림 찾기는 기억력, 집중력, 두뇌 발달에 도움이 돼요. 또 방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? 부탁드려요.